쌤 형,
안녕하세요. 서른네 살 백수 쌤형입니다. 오늘은 이 서른네 살 백수가 조금 특별한 분을 만납니다. 제가 예전부터 정말 좋아했던 이제 만나러 갑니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이 북한에서 탈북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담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오늘 그분들 중에 한 분을 만날 거예요. 이제 그 여성분은 방송국 촬영도 하면서 요즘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분이 전주 한옥마을에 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분의 팬으로서 그분 방송에 잠깐 출연을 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기회고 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거라서 또 그분 방송에 가서 제가 뭐 어떻게 <laughs> 할지 잘은 모르겠지만 어 일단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떠들고 즐겁게 놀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냐? 오빠 맞아? 어디야? 손 흔들어 보세요. 찾았다! <laughs> 아, 뭐야. 아, 쌤 오빠 왔어. 아.
안녕! 라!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 잘생겼어.
일로와.
아, 꺼져.
까불어봐. 까불어봐. 까불어보라고!
<laughs> 뭐야, 진짜.
안녕하세요.
어, 쌤 오빠 잘생겼어. 오빠 못살이지?
못 소리겠어?
아이, 못살 맞잖아. 나 솔직히 말해도 돼?
어.
내가 봤던 사람 중에 분대리 오빠 일. 오빠 쩔이야.
나 솔직히 말해도 돼?
어.
내가 봤던 사람 중에 유이병 일, 한송이 이.
아, 너 꺼져. 아씨. 아, 개빡치네. 근데, 그, 왜 백수예요? 어? 왜 백수예요?
백수인데 이유가 있어?
아, 백수 이유가 있지. <laughs>
잘 보이라.
아, 잘 보일 게 뭐 있어요? 딱 보니까 생긴 게 못소리구만.
아, 제 취향 아니에요, 제 취향. 어.
완전 북한에서 한테 달구지, 달구지에 태우기도 아깝게 생겼네.
아, 참나.
자, 어이가 없네.
쌤 형,
괜찮, 어디?
<laughs> 어, 여기.
아, 여기를 가는 거야? 이렇게 먼 데 간다고?
가방 들어준다 했는데 안 한대요. 여기부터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들어줄래? <laughs> 어, 어, 머수. 어, 서수이.
자아성찰님 별풍선 다섯
미안한데.
솔직히 내가 북한에 있으면 어느 정도였어?
개 감사합니다.
솔직히.
송이 좋아 죽네.
오빠?
얼굴은 왜 빨개진겨?
오빠 북한에 있었으면 완전 상류층이지.
그지?
응. 부, 응.
솔직히 내가 북한 여자들 좀 많이 봤거든? 너 정도면은 못 쳐다봤을 것 같아.
왜? 못생겨서?
어.
<laughs> 정말 이쁜 여자분들 많이 봤는데 처음 봤어.
못생긴 거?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니도 못생겼어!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아, 이 새끼야, 너 진짜 내가 봤던 남자 중에 최악이다, 이 새끼야.
농담이야. 와.
야, 진짜. 생각할수록 오늘 빡치네요.
이거 타고 올라가야 돼.
이거 타고, 이거, 여러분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된대.
이거 타고 올라가야 돼.
진짜예요?
어. 시험 보여줘?
어. 아, 쟤 또 어그로 끈다, 오빠. 쌤 오빠 거짓말한다. 거짓말하지 마.
아, 나는 못 올라가지, 이제.
오빠 설마 여기 또 나랑 데이트하고 싶어서 여기 또 사람 없는, 사람, 사람 없는 데를 또 데리고 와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작업 걸려고 이런 거 아니야?
아니, 너 여기서 갑자기 올라간 다음에 떨어뜨리면. 이거 술이야?
아니야, 커피야.
커피 맞아?
어, 어떻게 내 마, 마시던 걸 어떻게, 입 뗀 걸 어떻게 간접 키스 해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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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빠도 키스 못 해본 지 꽤 된 것 같은데. 못소리잖아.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해봐.
딱 봐도,
내가 그냥 눈 감아줄게. 자, 자.
누가 봐도 연애 많이 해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아이, 오빠한테 안 넘어가. 꿈도 꾸지 마.
근데,
성의를 뭘로 보고 그래.
근데 뭐, 팔이, 팔이, 팔이 이만해요. 팔 길이가 이거랑 똑같네.
뭐?
똑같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진짜 똑같네.
진짜 짧다, 이거.
아, 진짜 대폭 날리네. 모조리가 안 나새끼. <laughs> 여러분, 여기가 무슨 마을?
자원 벽화마을?
어, 여기가 벽화마을인데 여기가 이제부터 마을이어가지고 어, 떠들 수가 없대요.
너무 떠들 수가 없어.
어, 너무 이쁘다. 달달하네. 야, 아, 아까 좀 혼자 있어서 외로웠는데.
내가 좀, 좀 뒤에서 찍어줄까?
아이, 됐어.
몇 끼를 한번 봐야지, 여러 사람들이.
아, 자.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약간 달동네 같은 느낌인데, 응, 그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했다.
그치.
오, 너무 이쁘다.
여기가 원래 되게 사람들이 안 다니던 곳이었어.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한옥마을 앞이기도 하고 벽화를 꾸며놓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된 거지.
응. 오,
아, 근데 노을이 너무 이쁘다.
오, 여러분, 여기 미쳤어. 너무 이쁘다. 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힐링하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안녕하세요. 통일소녀 한송입니다. 알았어, 내가 가서 홍보 좀 해줄게, 한옥마을 가서.
아, 그러지 마, 제발. 부끄러우니까. 아, 진짜.
여러분, 이제 만나러 갑니다.
아, 아, 정말 나 오빠 괜히 부른 것 같아.
한송이입니다.
오빠 때문에 부끄러워 죽겠어요. 어, 이 오빠 미쳤나봐요.
네, 아시는 분 사인해드립니다.
아이, 그러지 마요.
와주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네, 사진도 찍어드리고 사인도 해드립니다.
제발. 아, 제발. 아, 미쳤나봐요. 나 뛰고 싶어요.
오빠, 여기가 되게 생각보다 뭔가 숨은 것이 많네.
아, 아.
그지?
그치. 여기가 약간 저녁에 데이트 코스?
아, 여기가.
지금 이 벽화마을이. 응.
근데 데이트 코스 돼서 뭐해? 어차피 오빠 데이트도 못 할 건데.
나도 옛날에 했었지. 다, 다 거쳐간 곳이지, 이곳은.
에이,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혼자서 인형이랑 같이 오셨어요?
구독. 내가 봤을 때 한옥마을에서 밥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그리고 너가 남부시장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왜? 아, 그, 그런가?
어, 차라리 그 한옥마을에 뭐 룸이나 그런 데가 많거든.
룸 많다고?
<laughs> 아니, 식당, 식당!
아니, 아니, 이 양반이 무섭네. 룸이라니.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룸은 위험해요. 저희, 이분도 유튜버예요, 유튜버.
아, 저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백수 유, 백수, 백수 유튜버라고 잘 나가지는 않아요.
아, 선배님이네, 선배님.
구독자 몇 명이죠?
저 사백오십오 명?
오빠 뭔데 구독자가 사백오십오 명이야.
열심히 하니까 늘더라고.
아, 그런데 되게 화면이랑 또 실제로 보니까 다르네.
아니, 그럼 또 그런 매력이 있어야지. 너는 화면이다.
화면보다 실물이.
<laughs>
<laughs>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봐봐. 시청자분들이 시원하잖아. 이렇게 솔직한 얘기를 원했어요, 시청자분들이.
그런가 내가 화면이 더 나은가? 고마워. 아이고야, 나 다리 풀렸다. 조심해라.
여러분, 이제 만나러 갑니다.
<laughs> 예!
한송이입니다.
예!
사인해드립니다.
아니, 진짜.
아, 근데 오늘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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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먹이지 마라. 나 오늘 가지고 글자라 슬프다. 전주 와가지고.
아,
예전에 왔을 때 나 알아봤거든요.
아니, 좀 알려야 사람들이 알지.
그 사람들 만데 가서 소리 지르면 오빠 진짜 나 진짜 숨는다.
아. <laughs>
아, 아 지금 저기서부터 지금 땀이 뻘뻘.
아, 뭐가 창피해요.
아, 창피해요.
방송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좋은 건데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더 시청자를 만들어야지.
아니, 오빠처럼 그렇게 관종처럼 자꾸 소리 지르면 나 진짜 쪽팔려요.
아니, 뭐, 집구석에서는 말 잘하더만 해봐요, 여기서도.
아, 여기서는 못해요.
왜 못해요?
아, 진짜 못해요. 완전 쪽팔려요. 진짜 너무 부끄럽단 말이에요. 아, 나 남부시장으로 출발해서 아는 척 해줄까? 아, 제발요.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네, 사인해드립니다.
제발요. 아, 제발요.
오세요.
제발요. 이 사람은 아우지 가야 되겠네. 와, 진짜 심각하네.
아, 근데 실제로 제가 좀 북한 친구들이 많았어.
응.
캄보, 캄보디아 있을 때.
어, 진짜로? 아, 진짜로?
거기 북한 식당이 있다 보니까
응, 응. 어땠어요? 처음 봤을 때.
그냥 안타깝지, 조금. 그 사람들이.
아, 그, 그냥 아타, 아, 아, 진짜로?
자유가 없으니까, 뭔가. 음.
아, 그냥 그 가서 그냥 말도 걸어봤어요?
그치, 맨날 말 걸지. 밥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런 걸 많이 하는데, 이제 그 사람들은 말을 하면서도 눈치를 보니까 이게 좀 그렇더라고.
아, 그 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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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아니, 남매 같다니요. 기분이 나빠요.
영광인 줄 알아, 이 양반아.
쌤 형, 네.
쏠 줄 알아?
어, 알지?
총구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위아래로만.
아, 얼굴 말고. 이거를 총을 위로 아래로.
총, 총, 총을, 총 앞에를.
어, 그렇지.
예, 앞에를 위로, 위로, 위로.
이렇게. 자는 거 아니지?
더 위로요, 위로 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 여기 표적지 맞춘대, 여기.
쏴도 돼요?
예.
여기 총알 들어갔어요?
예, 들어갔어요. 쏘시면 됩니다, 그냥.
Out. Out.
아니, 표적지를 보시고 쏘셔야지. 어디 쏘시는 거예요?
Eight.
예.
오, 잘 썼어요. 오, 뭐야, 너.
Seven. Seven.
뭐야, 계속 안으로 들어와. 뭐야.
Nine. Eight.
와. 와.
Six. Ten. Nine. Seven. Nine. Eight. Ten point one. Nine. Game over.
와우. 와우.
여기 있습니다.
와, 이거 봐요.
이 정도면 거의 뭐 <laughs> 예비군 아니야, 예비군?
어, 쏴봤어, 이거?
이건 오늘 처음 써봤어.
잘 쐈다.
대박이다.
미안해. 송아, 미안해.
써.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오, 진짜 잘 쏜다. 나 좀 당황했어.
이야.
처음에 못 쏘길래, 아, 역시 이랬는데. 나 어느 순간부터 잘하니까.
나 소질 있나봐.
그니까, 깜짝 놀랐네.
어. 이야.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오늘 우리,
아, 송이 이런 데서 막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원래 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여기서?
어. 아, 나는 안 찍, 나, 너, 내가 너 찍어주지.
여기서 안 찍어.
원래 이런 데서 찍어야 돼.
어, 오늘, 그러면, 그러면 오늘 남자친구 일일 모드예요?